요즘은 스킨부스터의 전성시대인 듯한데요. 자연스럽게 동안 피부를 만들 수 있는 또 하나의 획기적인 스킨부스터가 등장했습니다. 오늘은 바로 힐로웨이브에 대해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물광과 콜라겐 생성까지 동시에 잡을 수 있다는 이 제품, 과연 어떤 원리이고 또 어떻게 시술되는지 지금부터 제가 자세하게 파헤쳐 볼게요. 저는 디알피부과 피부과전문의 방숙현 대표원장입니다. 요즘 피부과 시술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자연스러움이잖아요. 평소에 관리 잘하고 있네 라는 말을 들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목표거든요. 많은 연예인분들도 티 안 나게 스킨부스터 시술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요. 자연스러움의 대표적인 성분이 바로 히알루론산일 수 있습니다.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면 필러의 주성분이 히알루론산이어서 필러의 부정적인 인식 때문에 히알루론산 성분까지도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도 사실이지만, 사실 안전성 면에서는 히알루론산 계열 제품이 가장 이런 안전성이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스킨부스터에 쓰이는 히알루론산 입자는 필러보다 훨씬 사이즈가 작아서 필러에서 나타날 수 있는 뭉침 현상이나 자연스럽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습니다. 필러처럼 모양을 만들거나 유지하는 성격은 아니고요. 피부 안에 들어가서 쫙 펴지면서 수분을 끌어당기고 피부의 진피층을 건강하게 하는 역할이 훨씬 강하죠. 그래서 보습이나 잔주름, 피부결 개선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고요. 필러와는 완전히 다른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히알루론산 스킨부스터는 특히 피부가 너무 건조하거나 민감해서 화장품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 굉장히 효과적인데요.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레스틸렌의 비탈 제품, 엘러간사의 스킨바이브, 또 멀츠의 리바이브가 있는데요. 크로스링크 히알루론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민감한 피부를 개선해주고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고 잔주름 피부결 개선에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제품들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소개가 좀 늦었죠. 오늘은 스킨부스터 중에서도 힐로웨이브에 대해서 좀 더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. 힐로웨이브는 특이하게 non crosslink 에이치에이 고분자와 저분자가 각각 들어가 있고 소량의 crosslink 에이치에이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저분자는 염증을 가라앉히고 수분을 당겨주는 역할을 해주고요. 고분자는 그 자체가 분해되면서 수분을 계속 유지시켜줍니다. 여기에 소량의 crosslink 에이치에이까지 들어가 있어서 유지기간도 상당히 길어요. 단순히 수분만 채워주는 게 아니라 피부를 살짝 당겨주고 주변 조직을 자극해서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biostimulator라는 개념의 제품으로 출시가 된 거죠. 이런 다양한 성분들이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잔주름, 수분감 등 피부의 전체적인 부분을 개선시켜줍니다. 힐로웨이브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통증이 매우 적고 물광 효과와 볼륨 개선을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시술할 때 통증도 적고 주사 자국이나 울퉁불퉁한 엠보싱도 거의 없어요. 힐로웨이브는 듀얼 히알루론산이라고 불리우는데 고분자량 히알루론산과 저분자량 히알루론산이 딱 알맞게 섞여 있습니다. 마치 유리병에 큰 돌과 자갈만 넣으면 틈이 많이 생기지만 작은 자갈과 모래까지 같이 채우면 빈틈없이 꽉 채워지는 것처럼 분자량이 다른 히알루론산 성분이 섞여 있어서 밀도가 굉장히 높고 강력한 보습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게다가 사십팔 밀리그램의 히알루론산이 이 씨씨 주사에 들어가 있고 프랑스산 프리미엄 히알루론산을 원료로 사용해서 원가도 일반 제품보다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비쌀 정도로 고급 제품입니다. 시술 방법도 조금은 다른데요. 기존 물광주사는 얼굴 전체에 촘촘하게 미세하게 주사를 놓는다고 하면 힐로웨이브는 얼굴에 중요 몇 포인트에만 주사를 놓거나 또는 끝이 뭉툭한 가는 캐뉼라를 이용해서 진피 아래쪽에 약물을 넓게 깔아주듯이 주입합니다. 이렇게 하면 수백 개의 바늘 자국을 만들 필요 없이 피부 속 건조함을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엠보싱이 생기지 않으니 시술 후에 티가 거의 안 나기도 하고 회복 기간도 굉장히 짧습니다. 무엇보다 힐로웨이브에서 기대할 수 있는 건 여러 스킨부스터를 다 해봤는데도 건조함이 잘 해결되지 않거나 보습제를 발라도 속건조가 심한 분들에게 특히 만족도가 높습니다. 피부가 얇고 생기가 없는 분들에게도 효과적이고요. 회사 생활을 계속해야 하는 삼십 대, 사십 대 분들은 리쥬란처럼 시술받은 티가 나는 게 좀 싫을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아픈 시술도 싫고 티나는 시술도 싫다면 이 힐로웨이브는 몇 군데의 포인트로 자입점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간편하고 회복기간도 짧아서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다른 스킨부스터인 뭐 레티젠 등과도 함께 시술해주면 더욱 완벽한 이런 피부 개선 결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힐로웨이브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. 그동안 피부 건조함과 주름, 생기 없는 피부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이라면 힐로웨이브를 통해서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물광 피부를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유용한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디알피부과 피부과전문의 방숙현 대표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